오늘도 어김없이 도민분들의 이야기를 들고 찾아왔습니다. 달리는 정책 편의점!
편의점.
박수! 네, 도민 여러분의 목소리가 곧 정책이 되는 경기도의회 현장 소통 프로젝트. 안녕하세요, MC 김철환입니다.
오.
네, 오늘은 경기도의 최대 도시, 네, 수원 특례시의 의원님을 모시고 그 수원 특례시의 시민분들을 모시고 좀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원시민 지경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수원시민 윤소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칭 수원 특례시의 BTS 여러분의 경기도의원 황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황대호 의원님 모시고 있는데 제일 막내거든요. 근데 어우, 일은 거의 제일 형이에요.
맞아요.
어쨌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오늘 좀 시작하기에 앞서서 조금 긴장 푸는 게임을 좀 진행을 해볼까 하는데, 우리 평소에 우리 황대호 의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제가 뭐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뭐 다섯 자 게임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예, 다섯 자 아시죠? 황대호 의원님 다섯 자.
다섯 자 게임이요?
예, 예.
네.
오자 표현, 오자 표현.
<laughs> 네. 오자 표현.
네, 네.
오자 표현. 저부터 해야 돼요?
다섯 글자로?
황대호 의원을 다섯 자로 표현한다 그러면 잘생긴 철환 뭐 이렇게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멋쟁이 동생.
멋쟁이 동생, 아,
아. <laughs>
아, 열정 황대호.
열정 황대호.
아.
자, 황대호 의원님 다섯 자로 본인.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다음은 우리 본격적으로 좀 게임을 좀 진행을 해볼 건데, 오징어 게임 다 보셨나요?
아쉽지만
아직 못
아, 못 보셨어요?
아직 못
봤어요.
네.
네.
봤어요.
오징어 게임 하이라이트로.
전 하이라이트로만 봤어요. 네.
네, 오늘 이 게임도 잘해주셔야 되는 게 실패하면 바로 총이 날라옵니다.
하느라고.
네, 그러니까 꼭 살아남으시기를 빌면서 네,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 주인공이 뽑았던 동일한 모양으로 저희가 좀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아.
어렸을 적에 쪼그려 앉아서 해보셨죠? 네,
네네.
네.
다소 도구가 열악할 수 있으나 네, 한번 우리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모양이 깨지는 순간 끝이에요. 아, 그리고 제일 먼저 하나씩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네.
제일 먼저 깨시는 분들이 1등입니다.
아, 곰손이라 <laughs> 이런 게 안 돼서.
어? <laughs> 아니, 방법은 뭐 원하신 대로.
아니 이거 그렇게 하나요? 아이고.
아, 이게 이정재는 이렇게 했다니까요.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아.
이걸로 안 돼.
네, 이걸 녹여서 여기 모양이 보이잖아요.
안 됩니다.
여기 얇게.
바꾸고 싶은데 침 바르셔가지고.
일단 이렇게 한번 와우. 이걸 녹이는 거죠?
아, 이게 근데 하게 되는구나. 얇아지네. 아, 얇아져.
얇아져요? 얇아져요? 아, 이거 되게 두꺼워요. 예전에 학교 앞에서 하던 거랑 너무 다른데.
저렇게 과감하게 한다고? 아, 사형이야, 다 사형.
오, 저 됩니다. 이거 봐. <laughs> 보여주세요.
아.
쏴주세요.
이왕 진 거 먹어도 되나요? <laughs> 어차피 죽을 건데. <laughs> 아, 뭐 먹고 죽은 때깔도 고우니까.
깨졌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맛있네요. 안 되네.
저 이렇게 됐다가 지금 부러져서. 주셨네.
오!
어머!
뭐야? 진짜.
전 잡습니다.
오!
오, 이거 세요.
저 면적 넓은데 저 이거 맞고 화낼 수도 있어요.
와.
<laughs>
아, 저기 성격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예.
오.
이거 봐, 알아서 삐 나잖아요.
김철호님 제가 쏘면 안 돼요?
제가 막아드리고 싶어요.
<laughs> 저기. 아, 진짜요?
<laughs>
와.
제가 쏘볼게요. <laughs> 잠깐만. 그동안 고마웠어요. 잘 가요.
네, 어쨌든 뭐 잠깐 몸풀기 게임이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정책 이야기를 좀 진행해 볼 시간인데, 네, 여기가 편의점이어서 저희가 좀 준비가 좀 되어져 있습니다.
네.
와.
뭐 여러 가지 물건이 좀 준비되어 있는데 어떤 분이 좀 선택을 해보시겠어요? 네, 그럼 하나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쌀쌀한 날씨에
라면 좋아해요.
아,
라면
네.
역시.
좋습니다. 군사소음 피해 학교 학습권을 보장해 주세요.
아, 네. 군사소음 피해 학교 학습권을 보장해 주세요. 드디어 솔직히 요 제안이 나왔습니다. 수원에 계신 모든 시민분들은 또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은데, 아, 요 정책을 뽑아주셨는데 어떻게 평소에 생각하고 계셨나요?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요? 제안에 대해서?
네.
네,
절실한 거는
네, 너무 절실해요.
저희 학부모니까요.
네, 경기도에 있는 모든 분들이라면 수원의 이 힘든 상황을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이 정책 제안에 대해서 누가 먼저 좀 말문을 열어보시겠어요? 네, 네.
제가 지금 그 코로나 백신 맞는 곳에서 봉사한 지 한 6개월 됐거든요. 근데 그 봉사하는 거기 우리 저희 센터 앞에 초등학교가 하나 있는데 그 초등학교가 비행기장하고 굉장히 가까운 곳에 1순위에 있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들이 어떻게 수업을 하지? 수업이 가능한가? 전혀 소통이 안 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운동장에 일단은 안 나오고요. 아무리 뭐 이게 이중창, 삼중창 한들 이게 뭐 완벽하게 차단이 되고 소음으로 인해서 아이들이 피해를 뭐 다 받아줄 수는 없는 것 같은데 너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이 아이들이.
아, 너무 안타깝.
안타까워요.
거의 이제 통화가 지금 봉사하고 계신 곳에도 통화가 좀 불가능하다라는 거잖아요.
전혀 안 되죠. 네, 저희도 지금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고 있는 상태고
여기도 지금 작은 소음이 좀 기차 소음이 들리긴 하는데 저도 느껴봤거든요.
네.
근데 요 소음에 비하면 거의 뭐 비교도 안 될 정도의 소음인데 평소에 느끼는 거 좀 구체적인 이 소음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저희 비행기 소리를 듣고 있는 저희 아이들은 난청으로 목소리가 커지고 급발진으로 인해서 정신적 스트레스, 혈압 상승, 수면장애 등 유소년 정서 발달에 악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또 선생님들은 소음 피해를 호소하면서 2년 만에 학교를 떠나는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한테도 정든 선생님을 또 떠나보내야 되는 상황이기도 하고, 그래서 아이들의 학습권과 행복 추구권, 그리고 교수권 침해를 받지 않도록 어떠한 대책을 좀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성인들이 느끼기에도 좀 엄청난 소음인데 당연히 발달하고 있는 우리 아이들이 느끼기에는 좀 더 큰 영향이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우리 수원 시민이자 우리 최연소 의원이신 황대호 의원님께서는 이 정책 제안에 대해서 평소에 좀 고민이 많으신 걸로 저도 알고 있어요.
네.
네, 이 제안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요?
네. 너무 절실하다. 이건 제안을 떠나서 우리 국민들께서는 2년째 코로나 때문에 2년째 일상을 잃어버리셨잖아요. 우리 지역 주민분들, 수원 시민분들은 지금 30년째 일상을 잃어버리셨어요. 전투기 소음 때문에. 그런데 이 전투기 소음이나 이런 군공항 소음법이나 이 국회에서 나오는 법안들을 보면 이 학교 공동체에 대한 어떤 보상이나 지원은 제외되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저는 이 학교에 대한 피해를 규명하는 것들에 대한 사례가 없었었어요. 근데 제가 교육행정위원이다 보니까 각 학교를 방문해 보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이들이 이 헌법이 보장한 균등하게 교육받을 권리를 침해받고 있었던 거죠. 교습권, 학습권, 뭐 학업 능력 저하서부터 정서 발달 이런 것들이 다 침해를 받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런 것들을 선도적으로 경기도의회에서 조례 제정을 통해서 우리 이 학습권에 침해받고 있는 우리 학생들, 그다음 교습권도 침해받고 있는 우리 교육공동체 분들 지원이 지금 아주 절실한 상황이다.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럼 지금 어려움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거를 좀 해결하기 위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 혹시라도 좀 있으면 한번 같이 좀 말씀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그 지역 주민들과의 정담회를 통해서요, 전국 최초로 군사시설, 그다음 군사기지 소음 피해로 인한 그 학교 지원 조례안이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지원 조례에 근거해서 이런 피해를 규명하는 대대적인 전수조사도 이루어졌고요. 또 그 지원의 규모를 또 결정하고 또 그 어떤 대상을 결정하는 지원위원회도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은 우리 관에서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다 현장 당사자들, 거기에 있는 교원들, 그다음 학부모님들, 그다음 전문가들, 학생들 이 참여해서 지금 어떻게 이 피해를 만들어갈지를 지금 협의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것은 전국 최초로 모범이 되는 하나의 어떤 정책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혹시 의원님 뭐 그러면 더 추가적으로 좀 세부적으로 좀 앞으로 가야 될 방향이라든지 그다음에 지금 진행되고 있는 부분들이 조금 더 있다면 그 부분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그래서 일단 그 학생들과 학부모, 교원들에 대한 어떤 그 지원에 대한 근거 만들어지고 이미 협의도 이루어지고 있고, 아마 빠른 시일 내에 정책으로 반영될 것 같고요. 제가 또 고민을 하는 건 일반 지역 주민들입니다. 이 지역 주민들이 말도 안 되는 이런 소음 보상 기준 때문에 불합리한 혜택을 받고 있어요. 같은 아파트동 하나인데 건너는 앞에 동은 받고 뒤에 동은 보상 기준에서 제외되고 이런 말도 안 되는 보상 기준에 대한 요구를 경기도에서 할 생각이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군광 이전을 통한, 그러니까 경기 740만 남부 도민들을 위한 남부 국제 통합신공항 추진을 위해서 저는 꼭 어떤 지자체 간의 갈등이 아니라 그런 사업들을 통해서 근본적으로 군공항은 정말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곳에 이전을 하고 또 거기에 국제공항까지 건설하면서 지금 있는 이 군공항 부지에 또 여러 가지 또 이런 현대산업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유치해서 이렇게 좀 많은 시민들이 이렇게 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을 경기도에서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뭐 듣고 보니 사실 제가 또 수원에 살고 있진 않지만 또 의회에서 활동을 하다 보면 상당하게 공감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평생 이렇게 사시는 분들은 얼마나 힘들까라는 고민이 좀 들고 좀 빠르게 방법이 찾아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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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황대호 의원님께서 일 잘하는 우리 황대호 의원님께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좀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거나 아니면 조금 더 제안하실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편안하게 한번 좀 얘기를 해보시겠어요?
<laughs>
평상시에 느꼈던 어려움들도 좀 있으시면 같이 얘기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느끼기보다는 좀 다 같이 느껴서 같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좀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음,
소음으로 인해서 일반 소통이 안 되고 아이들하고 저희 학부모도 마찬가지고 이 정신적이나 뭐 힘든 일들이 이게 다 화로 바뀌거든요.
음,
음,
이제 좋게 얘기할 수 있는 말들도 일단은 화가 먼저 나니까 아이들도 신경질적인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이 지역 아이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초등학교나 뭐 중학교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다른 학교, 다른 지역 아이들보다도 일이 더 많이 크게 벌어지는 것 같아요. 비행기가 이륙하고 착륙하는 그 과정에서 그 기름 맞나요?
네.
그 냄새가 엄청 심해요.
음,
음,
그래서 그 아이들이 그 학교 근처에서 맡는 그 냄새, 그 주변에 사시는 분들, 또 그 비행기가 뜨기 위해서 총을 쏴요.
음, 음, 네.
공포탄인가요, 그게? 그 새총은 그게 또 못 참아요.
세존, 네.
그게 더 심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음.
그거 쏘고 비행기가 이륙하고 착륙하고 그러는데 그 과정에서 그런 걸 주변 사람들이 다 겪고 있다는 게, 이런 거를 좀, 의원님이 조금 더 좀 신경을 써주셨으면 더 좋겠어요.
맞아요.
이런 부분은.
뭐 또 추가적으로.
아, 네.
저는 이제 학습권 보장이란 주제를 두고 말씀을 드리자면 그 학교 현장에서 일어나는 그 선생님 말씀을 듣고 사실은 좀 학부모로서 충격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 부임해서 오셨을 때 아이들이 목소리가 너무 커서 선생님이 이게 무슨 일인가, 그리고 여기저기서 아이들이 싸우는 소리가 자꾸 들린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그거를 두고 봤을 때, 아, 이게 비행기 소음의 피해구나. 아이들은 사실은 싸우는 게 아니고 말하는 건데 말소리가 너무 크다 보니까 그런 상황이 오더라고요. 그리고 선생님들이 다른 학교 아이들에 비해서 약간 산만한 기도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그 말을 듣는 학부모 입장에서는 굉장히 마음이 아팠습니다.
네.
이게 코로나로 이중고 삼중고인 게 보면은 한참 이제 여름 때 환기시킨다고 이렇게 창문을 열어놓으라는 방역 지침이 있었어요.
네, 맞아. 너무
근데 이중창, 삼중창 소음 때문에 기꺼이 해놨더니 코로나 때문에 환기시키려고 문을 열어놓으라는 방역 지침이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이 여름에는 더 취약하고 뭔가 문을 닫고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게 좀 방역 지침과 이 현장의 괴리감이 있었고, 또 이제 원격 수업이나 이제 학교 등교 제한을 하면서 집에 많이들 계시잖아요. 실제로 집은 소음에 더 취약하거든요. 이중창, 삼중창이나 방음 시설이 돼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아이들의 학력 격차나 이런 것들이 더 이 지역 주민들은 심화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들이 참 재난은 누구에나 공평하지 않다는 게 우리 이 소음 피해 지역 주민들한테 더 좀 아프게 다가오지 않았나 싶어요.
오늘 한번 정책 편의점 나와주셨는데 어떠셨나요?
황 의원님이랑 같이 이제 일을 한 지 저 몇 년 됐죠, 의원님?
<laughs> 이제 3년이 넘어가죠.
3년 됐어요. 이제 뭐 운동회도 같이 해봤고, 이제 학교 일을 하면서 좀 많이 가까워졌는데, 이런 자리를 좀 더 많이 만들어줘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좀 코로나 때문에 막혀 있었거든요. 그럼 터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너무 잘하고 계세요, 근데.
아, 네.
<laughs>
<laughs>
네, 오늘 어떠셨나요?
네, 오늘 정책 편의점 추억의 달고나 게임도 해보고 너무 재밌고, 아무튼 이 지금 정책이 좀 실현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아마 지금 어깨가 많이 무거우실 수 있는 우리 황대호 의원님이신데 그래도 열심히 하고 계시는 것도 주민분들이 알아주시는 것 같아서 다행이고요.
네.
그래도 좀 더 열심히 하시겠다는 의미에서 오늘 어떠셨나요?
오늘 말씀 정말 무겁게 잘 들었고요. 저희 그 경기교육 슬로건이 단 한 명의 아이라도 포기하지 않겠다입니다. 저는 제 슬로건은 단 한 명의 주민도 포기하지 않겠다입니다. 그래서 정말 아까 말한 대로 이러한 성토만 하는 게 아니고요. 정말 현실적으로 정책이 추진돼서 이런 것들이 예산이나 사업에 실질적으로 반영될 수 있게 남은 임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수원시 정책 편의점 재미있게 보셨길 바라면서요.
네.
우리 의원님이 오늘 제안을 위해 얼마나 노력하실 수 있는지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최연소 황대호 의원님과 우리 시민분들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다음에 정책 편의점 새로운 모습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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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주세요. 저는 처자식이 둘이고 저 아직 세상을 일찍 떠나기에는
이거 진짜 아파.
나 아까 안 맞아봐가지고.
나 잡을 수도 있는데 이거?
피해도 되나요?